에스라프, 에스라프 투라는 격게임이에요. 어, 얘 디자인 좀 괜찮은데 귀여운데? 불 쓰는 남캐네요 주인공. 와, 이 그래픽 나쁘지 않은데? 약간 좀 그 트리 오브 세이비어 느낌 난다. 어, 퀄리티 지리는데? 와, 씨발 이거 이거 이게 동인 게임이라고? 설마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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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view 세팅 view 세팅 view 세팅이 더 중요해. 어, 데미지 디스플레이, 어, hitbox, <gasps> 콤보 레시피, 프레임 체크. 길티기어 엎드려 이 길티기어 엎드려 뻗쳐 빨리. 근데 프레임 좀 저기 가시성이 좀 구리긴 하다. 장풍이 있네. 우와, 셋업 셋업 장풍이야? 야, 잠시만요. 장풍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보여주는데? 게임이네 이거. 아, 이게 뭐농? <laughs> 콤보 트라이얼 맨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까? 우와! 뭐야 저거 뭐야 방금? 어, 약간 근데 조니 느낌 난다. one button 조니. 아, 어, 진짜 조니 느낌 나긴 한다. 야, 이거 하려다가 한 두 시간은 더 쓸 것 같아. 물 안 치고 너무 어려워. 다른 캐릭터 좀 봐, 봐보죠. 이렇게 한번 보자. 오, 어, 뭐 기믹이 엄청 신기한 게 있네. 기다려봐요. 설치기 까는 애구나. Thunderbolt 키커. 얘는 Thunderbolt one tool인데? 이가 하네. 박필 한번 봅시다. 오, 필.
ワンシーストライクス。
와, 씨발. 도트 찍은 건가? 아, 이거 쓰리디를 약간 좀 투디풍 느끼게 한 거다. 어. 야, 아크, 아크에서 얘 좀 데려가라. <laughs> 아크에서 데려가면 일 잘하겠다, 이 사람. 얘 콤보가 존나 맞돌일 것 같아. 어우, 이게 뭐농? 어우. 뭐야.
こっちこっち。
안 보이잖아. 야, 보자.
こっちだよ、しずくちゃん。うちのシュヘイ
와, 중단을 몇 번 쳐넣는 거야.
シュシュサンタ切り裂くシュシュシュサブピリないのシュシュヘイあれ
지금 이게 다 강제가드예요? 자, 중단을 좀 세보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땅땅. 여기서 강제가드에서 터지고. 아, 씨발 못생겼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다시 한 번. 네, 여기 네 번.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둘, 셋, 넷. 한, 둘, 열 번, 다섯 번, 두 번. 지금 중단을 열일곱 번 걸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 전부 강제가드 같아요. 미친 게임인데 이거? 한번 볼까요? 아, 이것도 존나 기네요. 길긴 하네요. 오! 오! 야, 데미지. 야, 이거 게임 제작자분이 이 큐, 큐도라? 이, 이 친구를 너무 좋아하나 보다. <laughs> 얘, 얘가 성능이 엄청 좋아 보이는데? 자켓 달리야 완전. 이거 완전 난 아키라. <laughs> 이번에는 시스카? 얘도 역해인가? 얘 한번 보죠. 역해 같은데 느낌이? 어, 역해다.
だわね。めくり上げる。楽しみましょう。今行く。
어? <laughs> 웅?
危ないわね。
이거 조니 아니에요 이거?
今行く。
웅? 뭐 적긴 하네요. 아까 걔보다 적네요.
せっ動く。飛べ。楽しい。痛いわ。騙す。
오.
天より楽騙されて。痛い。諸行凱旋。雨傘は剣となる。
야, 데미지 존나 약한데 아까 걔에 비하면? 큐도라에 비하면 시스카는 데미지가 그냥 약한데? 걔는 너무 자켓딸 아니냐 진짜?
うつせ隙を見せたわね。天より砕け血の目。動く。行く。狐湯落ち着いて。飛べ。
예엠병? <laughs>
これらの諸行凱旋。ゆかりに燃える。
아니네. 아니 아까 그 불 쓰는 애는 이렇게 데미지 안 셌잖아요. 데미지가 너무 센데? 뭐야? <laughs> 잠시만요. 오! 야가비 씨발 존나 멋있어. 아까 그 씨발 존나 골 때리네. 와! 뭐야? 야, 얘 몸무게가, 야, 얘 뛸 때마다 몸무게가. <laughs>
手痛い。
야, 니가 와야.
油断。
야미. 어, 신처럼 고기 먹는 거 있다. 피자 먹는다 씨발. <laughs> 아, 개처웃기네 게임 씨발. 어, 빵댕이.
油断。
それだけ崩され。
아, 골반 아프겠다.
それだけ。
이런 캐릭터가 수요가 있구나. 이게 누가 요청한 거야, 딱 봐도. 칼로리 빔. <laughs> 칼로리 빔 이지랄. 아, 내 칼로리 게이지를 다 쓰는 거구나.
痛かった。
감, 똥, 똥녀레이네, 똥녀레이.
痛かった。
야, 잠시만요. 야, 얘 걸으면서 떡꼬치 먹잖아. 저 때마다 게이지가 차. 그래서. <laughs> 와, 디테일. 에미씨. <laughs> 앉으면 떡꼬치 한 손에 세게 떡거네. 어? <gasps> 아니, 살 빠진 버전이 있어요. 미친. 아니, 살 빠진 버전이 이격으로 있었어. 플레이어블로. 아예 다른 캐릭터가 된 것 같은데? 플라이트, 비행. 어, 아예 다른 캐릭터네. 아, 가벼워지니까 이제 난 거야? 그러네. 데빌진, 노말진 <laughs> 느낌으로. <laughs> 똥빌진, 노말, 노말진 이런 느낌인 거야. 어? 호버대시가 있네? 야, 얘 호버대시 하는 앤데? 아, 이거 이노였네. 아미씨. 약간 러시다운 세더 캐릭터 느낌이다. 저드 이노의 이제 아이돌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듯. 개인적으로 또 보고 싶은 애가 하나 있었어. 에미씨, 존나 멋있어. 아, 불불 하, 걔네 불불 캐릭터네 얘. 어, 얘 불불에 나온 걔 있잖아. 그 하자마? 걔랑 똑같은 애야. 하쿠맨. 어, 하쿠맨. 털 털쿠맨이니 털쿠. 폭스 파이어 블레이드. 오. <laughs> 에미씨, 존나 멋있네. 어, 연출 미쳤어 이 새끼. 야, 존나 쉬운 콤보로 반피를 까버리는데? 야, 콤보가 너무 쉬워. 와, 근데 이 게임 화력이 진짜 세다. 아, 맞으러 가볼까? 아, 재팬 로비 사라졌다 사람. <laughs> 할 거면 데모 버전으로 시청자랑 해야겠어. 자, 여기까지 하죠. 저 쉬러 가야겠습니다. 벌써 늦었네요 시간이. 모두 하루 마무리 잘 하십시오. 고요.